안녕하세요. Sweecho 입니다. 제가 사실은 찍고 싶었던 영상들이 있어요. 제작을 하고 싶었던 영상들이 많은데 그런 거는 지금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막 촬영을 해야 돼서 지금 이 시국에는 그런 영상을 만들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집구석에 박혀서 브이로그를 연습 삼아 만들어봤습니다. 촬영을 캐논 G7X Mark II로 촬영을 했는데 이게 음질도 별로 안 좋고 해서 자막을 넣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냥 설명하면서 더빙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재미없을 거예요. 요즘 사촌 동생들과 어몽어스를 자주 합니다. Imposter 아니었네요. 꿀팁! 여러분, 나만 이거 몰랐나? 비빔면 드실 때 대패 삼겹살이랑 같이 드셔보셨어요? 저 몰랐는데 사촌 동생이 얘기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삼겹살과 비빔면을 같이 드셔보셔야 돼요.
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가지겠다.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짭짭.
이 고기의 니글니글함, 느끼함을 매운 거로 싹 잡아줄 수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알게 됐는데 조승연 작가님께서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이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조승연의 탐구생활이라고 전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그냥 영상을 누워서 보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좀 기억을 하려고 메모를 하면서 지금 듣고 있습니다. 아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국에 솔직히 나갈 수도 없고
는 거 아니었는데, 오케이. 그럼 나 먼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루미큐브를 시켜서 이모께 가르쳐드렸는데 그 루미큐브에 푹 빠지셔가지고 매일 밤마다 하고 있습니다. 저녁 먹고 항상 루미큐브를 하고 잡니다. 어제도 했고요. 오늘 밤에도 할 예정이에요. 이게 사이다가 복숭아 맛도 있고 귤인가? 아무튼 다른 것도 있더라고요. 유자였나? 이 친구가 이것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전 잘 모르겠던데 오리지널이 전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싱가포르 수학여행 갔을 때 친구가 사준 바지인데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때 꼭 저 바지를 입고 잡니다. 너무 편해요. 안 뜯겨서 결국 포기하고 다시 커피를 마시기로 합니다. 저 커피 마셔봤는데 전 별로더라고요. 이게 그림이랑 디자인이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바리스타랑 스타벅스 거 맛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다시 그분의 영상을 봅니다. 환경에 관심이 많아서 저 영상을 보고 있어요. 그린피스랑 같이 제작한 영상입니다.
네.
골뱅이무침소면.
우와.
마카롱은 제가 시켜줬습니다. 거의 제가 다 먹었지만.
어머나, 언니가 정말 예쁘네. 이게 딱 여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우와. 어떻게 지웅이가 안 좋아할 수가 있지?
웅이 마카롱 안 좋아한다.
오빠 마카롱 안 좋아.
네, 먹어보세요.
머리에는 수건, 머리에는 수건.
맛있습니까? 이날 태풍 진짜 세게 와가지고 지금 신문지 끼워 넣어서 이 창틀이 움직이지 않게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부산, 울산이 제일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울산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건 뜬금없지만, 네, 뜬금없어도 넣을 거예요. 결정장애, 선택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꿀팁인데요. 테드 영상 How to Make Decisions Faster에서 봤던 건데 잘 활용 중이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으로 짜장면, 돈가스, 부대찌개, 초밥 이렇게 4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자고 칩시다. 그러면 시계를 딱 보는 거죠. 내 시계를 이렇게 4등분해서 4등분해서 초침이 가리키고 있는 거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저는 초침이 없어서 대신에 분침을 사용 중입니다.
제가 진짜 브이로그 촬영은 생각도 못 해가지고 이번에 브이로그 촬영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브이로그 영상을 되게 많이 챙겨봤어요. 연구하려고. 그런 분들과는 좀 다른 브이로그가 되겠지만 그냥 연습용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그냥 연습으로 만든 영상인데 안 보셔도 돼요. 아니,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지 마세요. 왜 보지? 보지 마세요. 시간 아까운 것 같아. 재밌는 거 하나도 없고 도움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끄세요. 끄고 자기 할 일 하세요. 그러면 더빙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 비요뜨 쿠키앤크림 먹어봤는데 별로더라고요. 저는 약간 크런치한 식감이 있는 그냥 초코볼? 일반 거, 오리지널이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간식 삼아 먹습니다. 제가 정말 찍을 게 없어서 물 따르는 거를 찍겠습니까? 제가 또 요즘 중국어를 다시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중국에 잠깐 살았다가 한국에 다시 와서 중국어 학원을 다니면서 중국어 실력을 계속 유지했었어요. HSK도 따고 중국어 말하기 대회도 심지어 나갔었단 말이죠. 최우수도 탔었어요. 근데 이제 국제학교 다니면서 영어가 시급하다, 영어가 더 급하다 이래서 중국어는 제쳐두고 다른 거 하다 보니까 중국어 실력이 진짜 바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완전 생초보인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I heard that there are only 2% of people who speak Korean in the world. So if I can only speak Korean.
이날 그리고 어떤 분의 영상을 봤는데 10분 동안 전화 영어를 하면서 무료로 자기 영어 레벨 테스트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민병철유폰 거기에 전화를 해서 10분 동안 영어 레벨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레벨이 있는데 여기서 9, 10이 나왔고요. 마지막 단계를 향해서 열심히 이제 영어를 공부. 이거는 다른 유튜버 분들, 그 브이로그를 만드시는 분들을 따라해봤어요. 그분들 영상 보면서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morning routine 그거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세수할 때 저는 눈알도 같이 씻어줍니다. 여러분도 눈알 세수하세요. 세수하고 스킨 로션 이거만 합니다. 그리고 이게 저는 매일매일 쥐가 한 대여섯 번씩 났었어요. 근데 이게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정상이 아니래요. 이 어린 나이에 이렇게 매일매일 그렇게 쥐가 많이 나는 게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을 가보는 게 좋겠다고 하셔서 저는 지금 병원에 가서 처방받아서 약을 지금 복용 중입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그렇게 저처럼 매일매일 그렇게 쥐가 나시는 분이 계시다면 꼭, 꼭, 꼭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시고 약을 드세요.
아니, 게임. 자, 오늘의 과학 수업은요.
예전에는 아침을 잘 안 챙겨 먹었었는데 너무 바쁜 것도 있고 아침 너무 많이 먹게 되면 학교에서 계속 졸더라고요. 그래서 위를 좀 비우려고 일부러 아침을 안 먹었었는데 요즘은 한국 와서 아침을 그래도 간단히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진짜 좋아해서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코로나 시국에 나갈 수도 없으니까 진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 꼬북칩 과자를 먹으면서 편집을 합니다. 이것도 보세요. 노트북 위에 올려놨죠. 지금 주춤하는 거 보셨죠? 또 옆에 놔두려고 하니까 카메라 그 범위를 벗어나더라고요. 저 마우스도 보세요. 저 노트북 위에서 하고 있잖아요. 원래 옆에서 하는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가지고 저러고 있는 거예요. 자, 브이로그 찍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 집순이가 아니어서 하루에 한 번은 바깥 공기를 좀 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답답하지 않도록 매일매일 나가는데 앞에 병영성이라고 예전에 성이었던 곳인데 굉장히 길도 잘 닦아놔서 산책하기가 좋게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거는 활주로입니다. 거의 공항이 바로 코앞이고요. 마침 비행기가 날아가서 찍어봤습니다. 끝이에요. 진짜 별거 없죠. 별거 없죠. 끝!